서 정해진 시간에서 안무리 10분이라 기다렸는데 언제 오는 거야? 서우야, 야야, 녹크는 하고 들어와야지. 서우야 여기 나 왔어. 어 안녕. 이거 꽃 선물로 줄게. 어 뭐야? 우리 집에 있는 꽃이랑 똑같이 생겼네. 응, <laughs> 어, 고마워. 아무튼 우리 이따 나 오랜만에 봤는데. 먹어도 되는 거야? 먹어도 되지. 내가 너올 때까지 계속 기다려서 만든 거거든. 맛있다. 야, 왜왜 음료수도 마 음, 음, 음. 내가 열심히 한 건데. 음, 나도 찍어줘 됐다. 잘 먹었다 고마워. 응? 너 바로 가는 건 아니겠지? 야야 야, 야 있잖아 우리 오늘 산책하는 날이잖아 산책해야 돼 <laughs> 아야 우리 놀러 가자 나나차 나 엄청 좋은 거없나차차 어, 차 엄청 많아 너도 응? 나 천억 넘게 있는데 아니 연어 찜이 있냐고 연어 찜인이아니어 그래 대응아 나는 아이짜는나 이차 알고 음 아이 괜찮아? 휘핑 파 응, 음식화 아니야 제가 아침 일곱 시야 아니야 이거 저녁 일곱 시 아닌데. 어, 어. 아 저녁 7시 맞구나 어, 내가, 나 우리 마트 갈 건데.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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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아+ 아+ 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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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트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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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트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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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Grab the real-life spy series collection oh in-game oh live a for a limited time, so go, oh, go, go. go, go! LOL oh, right. in LiveTopia oh, hits the all-new iSpy oh, episode on Roblox. Oh, live inside LiveTopia. Meet the iSpy team and use your spyglass. Reveal oh, hidden trails to each collectible in four epic spaces. Spy, Rockstar, Superhero, oh, oh, and Fairy. Oh, just crash-landed in Live-Topia. Catch the all-new iSpy episode on Roblox, live inside Live-Topia. Meet the iSpy team and use your spyglass to reveal hidden trails to each collectible yeah, in four epic spaces. Spy, rock star, superhero, and fake. 어, 계산 뜨디디디디디디뜨디디디디디뜨뜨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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뜨뜨뜨 어, The on Roblox. Live 자, 자 이번 이번에는 우리 밑으로 가자. 시시시시. 아이참 계속 빠가 왜. 차터네, 획단이 발견돼 어때? 괜찮아. 야야야, 음, 야야, 그냥 내려봐. 야, 진짜. 아 자동차 진짜. 난초보여서 운전이 좀 힘드네. 나 면허, 야나면허 그거 알아? 나 면허 면허증, 한달 전에 땄거든 그래서 조금 어렵네. 아 어? 여기다. 슈퍼카라구 달려 달려 달달려 려 어? 아이돌이 있는 곳이네 저쪽으로 한번 하면... 가볼까? 네, 아니, 자 왔어. 예쁘게 봐주세요. 언니, 최고. 자, 자, 저는 핑크니입니다크니크니크니 I just r That's all your heart. You say goodbye, and don't you make me cry. Even if there's not no, no time, I just remember every day of our lives. I just remember every day of our lives. And lost my memories take all over here. And that's all your heart. You say I just remember every day of our lives I just remember every day of our lives I lost my memories I just remember every day of To your heart. 자 지금까지 자 이번에는 북+ 북을 북+ 북 해볼게요 북 피아노+ 피아노. 핑크이였습니다너뭐 <laughs> 뭐 먹어? 아나 사탕 먹고있어 너 <laughs> 나나나 <laughs> 근데 어디 갔다왔어? 아나왜 이웃인지 알아? 네. 응나나나나 응, 아까전에 사실 너가 다는 사이에 어, 핑크니 모습으로 꾸며줬지 뭐야? 어, 맞아? 응! 네가 핑크니인 건 아니고? 어, 당연하지! 역시 핑크니가 최고야! 멋진 핑크니! 핑크로 멋있어, 기절! 그렇지, 그렇지! 진짜 멋있지? 응! 핑크니! 그렇다면 DJ 푸스, 삐기삐기 빡빡 빡. 삐기삐기 빡 삐기삐기 빡 파, 비키 비키 박수 지켜. 아, 아, 아 잠깐, 잠시. 일단 노래부터 해야 됩니다. 아 노래 노래 어, 노래. I j u 아유 미안합니다. 오늘 오류가 많네요. 감사합니다. <laughs> 우리 그러면은 한 그러면은 그러면은 노래 좀 불러 봐요. 예. 알겠습니다. 어디 갔다 이제 온 거야? 어, 나핑크니 노래 <laughs> 듣고 왔는데? 휴, 들킬 뻔했네. 에이? 너, 너, 너 왜, 왜너 하늘이 모습이야? 아, 나 하늘이 너무 좋아해서 하늘이 분장 좀 해봤어. 아, 그래? 너가 하늘이인 건 아니지? 아니야. 어휴, 아, 들킬 뻔했네. 뭐라고? 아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어? 어, 뭐지? 어, 아무튼 있잖아, 이번엔 우리 차례야. 네, 알겠습니다. 휴, 좋아, 일로 아, 와. 자, 이번에는 우리 윤석우과 이사회 씨 한번 더 핑크는 하늘 변장으로 해본다고 합니다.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부을 쳐주세요. 네. 아, 이렇사와 유사배. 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laughs> 안녕히 계세요. 여기 <laughs> 쉬어. <안녕히 계세요. 웃음> 자, 나퇴근하세요 네. 아, 드디어 퇴근이다. 아, 즐거웠어. 야, 오늘 뭐야? p c 방 갈래? p c 방도 있어? 그래, 가자. <laughs> 음, 아, 그냥 아이스크림 가기로 까 그래, 아이스크림 좋아. <laughs> 음, 캔디 거기네. 응. 캔디 거기로 가자. 여기 완전 맛있다더라. 여기에서 초코 발라 먹자. 가자. 좀 먹을까? 여기에 온통 뿌리는 편지들이 너무 많다 우리 이거 다 먹을래? 괜찮아 이상이랑 그냥 식구인데. 그 그거 알아? 나 사실 아까 그나 핑크니 오. 사실 그거 나야. <laughs> 정말? 아, 어쩐지 너부자더라노래구나 <laughs> 그 <laughs> 너도 하늘이야? 그 다음에... 아니야 나 아니야. 어이, 뭐? 길게 뻗었다고너너살 어? 맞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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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지. 맞지? 도망가지 마! 나는 아니야! 무슨 소리야? 정체는 밝히시지? 아, 사실, 내가 바로 하늘이! 내가 바로 핑크리! 우리는 가수, 우리는 부자 가수, 핑크리와 하늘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됐어, 한, 리사백과 윤서훈는피그리와 하늘이로 밝혀졌다는 것을 이제 온 세상의 TV 뉴스로 다 나왔다고 합니다. 아, 끝! 안녕! 안녕! 빠이빠! 빠 안녕, 서소리 친구들! 네! 이제, 어, 우리 빼빼로 대회였잖아요. 네. 그래서, 저희가, 저희가 빼빼로데이 기념으로 빼빼로 게임을 찾아서 한번 찍어 보려고 합니다. 아, 네 다음 편도 기대해 주세요. 네, 다음 편은 빼빼로. 안녕. 안녕.